안녕하세요.
시작하나요?
한번 시작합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민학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아입니다.
사실 오늘 그 굉장히 그 귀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손님이라기보다도 이제 뭐 앞으로 진행자로서 여러 가지 이제 코너 속의 코너 이런 콘텐츠들을 찍을 예정이고요.
네, 제가 그 코너명을 만들어 왔는데 들어보시겠어요?
네. 네.
민학수의 All That Golf 속에 있는 코너 학수고대 골프입니다. <laughs> 아니, 보니까 제가 이 유튜브 출연 제의를 받고 어, 봤더니 그냥 앞에 다 이백만, 삼백만, 뭐 임진한 프로님, 최경주 프로님, 김국진 씨, 뭐 기라성 같은 프로들, 선수들, 경영자들 다 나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떡상을 하는구나. 그랬더니 이제 다시 어, 내가 출연 결사를 얘기하고 봤더니 최근에는 좀 미미하던데요?
아, 최근에는 뭐 사실은 조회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많은 유튜브들 중에서 포지셔닝을 이렇게 진지하게 골프를 바라보는 시선, 그 골프에서 그 일가를 이루신 분들의 어떤 진정성 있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는 코너를 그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네. 음. 아, 근데 이 코너 속의 코너는 제가 오히려 좀 전세를 내겠습니다. 이 유튜브에. <laughs> 내가 엠씨가 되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스토리텔러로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골프 친 지 진짜 오래됐고 여전히 뭐 주 이 회 골프는 꼭 나가고 싶어 하는 그런 골퍼기도 하고요.
네. 어. 어.
돈도 많이 썼고요. 연습도 많이 했고요.
음.
라운드도 많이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을 해본 아마추어 골퍼라고 설명을 하고 싶어요.
음. 우리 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코너 속의 코너를 그 진행할 때 최근에 아마 그 골프 팬들이 제일 관심 가졌던 거는 앤서니 킴의 복귀 아닐까 싶었어요.
음. 맞아요. 그 저희가, 저는 사실 골프 좋아하는데 기사도 많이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앤서니 김이 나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꼴찌를 한 걸로 봤어요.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진짜 궁금한 게 루머였잖아요.
그, 음.
보험금 때문에 걔는 골프채를 들면 그 보험금을 못 든다.
음. 아, 그렇죠.
그 루머였는데 이제 기사로는 아예 정확한 액수까지 나왔거든요.
예. 음. 음.
그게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 그, 이 루머라고는 하지만은 작년에 처음 이제 그 리브 골프를 통해서 앤서니 킴이 복귀할 것이다라고 썼던 거는 이제 미국의 유력지죠. 그 뉴욕 타임스가 썼어요. 이, 네.
아.
그 정확히 일 년 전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인스타인가 걔가 연습하는, 이제 그 선수가 연습하는 영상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네네. 음. 그 앤서니 킴은 모든 골프 뉴스를 빨아들이는 블랙홀 같은 존재였어요. 아주 이유는 단순한데 워낙 그 앤서니 킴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의 한계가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그 한계를 늘 넘어서는 선수였어요.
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골프 실력도 그렇고 그 다음에 골프 이외의 그런 소음이라고 할까요? 주변에 어떤 벌어지는 사건의 이 규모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계를 꼭 넘어서요.
그러니까 약간의 같은 느낌은 아닌데
아, 악동, 악동, 아, 막 악동이라고 난 좀 <laughs> 볼 수 있어요.
약간의, 그쵸? 살짝은 뭔가 왜 타이거 우즈랑 해갖고 나는 뭐 사, 뭐 호랑이 잡는 사자다 막 이런 뭐 발언도 직접 하고 또 진짜 실력도 실력인 게 정말 게으른 천재라는 표현은 앤서니 김 때문에 정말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마스터즈에서 십일 언더 친 선수가 유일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진짜 아, 열한 개 버디.
아, 아, 맞아. 아, 아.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열한 개의 버디를 잡죠. 예. 음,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선수도 맞고 이 선수가 나오면 흥행하기 뻔하니까 리브가 돈을 제시했을 것이다라는 유추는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그 김연아 아나운서의 촉이 정확하게 맞, 맞아요.
지금 맞아요? 돈 얼마 줬을까가 제일 지금 관건인데.
천문학적인 돈을 주고 막 스카우트를 하고 그러지만은 요남이 돈을 얼마나 받았는지, 그 이제 스페인의 그 작년 마스터스 우승자죠.
네. 맞아요.
작년 우승자를 이제 작년 십이월에 그 삼억 불에서 육억 불로 추정되는 돈을 주고 데려갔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그 기자님의 기사를 그것도 봤어요.
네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삼억에서 육억의 상당의 돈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천억의 갭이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추정 예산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이제 그 루머니, 루머에 가까운 소식들이죠.
아, 이것도 루머.
근데 실제로 그 예전에 이제 브라이슨 디섐보가 갈 때 몸을 벌, 이제 굉장히 그 몸집을 키워가지고 어, 사백 야드 초장타에 도전하겠다고 이제 했던, 이제 헐크로 변신했던 브라이슨 디섐보가 추정이 일억 오천만 달러 안팎이었어요.
벌크업 했죠. 어. 친다고, 맞아요. 예. 어.
스카우트 비용이요. 어느 라디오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나온 적이 있어요.
음.
거의 일억 불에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사이로 좁혀졌어요. 물론 그 이천오백만 달러의 그 차이도 우리 일반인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액수이고요.
그쵸. 음.
그렇지만은 이 사우디에서 이렇게 그 코프 펀드가 이제 리브 골프를 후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피아이에프는 뭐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자산 규모가 가장 큰 그런 그 국가 펀드 중에 하나예요.
네. 음.
돈에는 그러니까 뭐, 뭐 money doesn't matter라고 돈은 문제될 게 없다는 식으로 이제 선수들을 스카우트 하는데, 앤서니 킴이 실제로 그 골프에 복귀하지 못하는 이유로 그 이제 보험금 때문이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부상으로 골프계를 떠났는데 만약에 골프채를 들고 공식대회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그 천, 이것도 이제 추정이에요.
음. 아,
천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로 되는 보험료를.
매달 그걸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너가 골프채를 한 그립을 잡지 않고 휘두르지 않으면 매달 그 금액을 받을 수 있다 였는데 추정도 그랬고 실제로도 그런 보험이 있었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음. 그러니까 거의 그, 음, 거의 그, 뭐, 그거는 정설로 그, 굳어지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정확하게는 알 수 없죠. 그 앤서니 킴이 어떤 회사에 어떤 보험을 들었는지, 그 액수가 천만 달러였는지, 천오백만 달러였는지, 이천만 달러였는지는 모르지만, 리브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준 거는 틀림없을 것이다 하는 게 이렇게 그 확인되지 않지만 사실 다름없는 사실로 인정받는 그런 팩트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웬만한 건 다 팩트 기반이고 숫자도 정확하게 검색하시고 다 기사를 쓰시는데 지금 선수들의 이런 계약금 관련해서는 굉장히 모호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이게 이렇게 약간 오피셜리하게 얘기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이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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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쵸.
네, 네.
뭐 공지를 해야 되거나 뭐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뭐 샐러리 캡이 있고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했을 것이고.
음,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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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 어떤 액수를 이렇게 확언하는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아주 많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 프로스포츠의 세계에서 왜냐면 여러 가지 비용을 이제 정산하는 방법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
네. 아.
예를 들면 뭐 오타니가 십억 달러의 연봉을 받게 된다. 그런데 실제로 뭐 받는 거는 몇백만 달러에 불과하고 은퇴한 시점부터 뭐 십 년에 걸쳐서 혹은 뭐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받는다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 과연 그게 현재 가치로 얼마에 해당될 것인가.
음. 아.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구단과 선수가 명분과 실리를 나눠 갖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
그러니까 뭐 오타니 얘기를 길게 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오타니는 그 세계에서 가장 몸값이 비싼, 그리고 자기의 이름값에 걸맞는 대우를 받는다는 명분을 얻었고, 그 다음에 그 구단은 엘에이 다저스는 이제 이 선수 외에도 salary cap이 있으니까 다른 그 뛰어난 선수들을 영입해가지고 이제 메이저리그 우승이라는 두 구단과 선수의 공통의 목표는 우승이고, 그 구단, 구단과 선수가 명분과 실리를 나눠 갖는 건데, 이제 이 리브 골프에서도 근데 대개 그 큰 바운더리가 워낙 범위가 넓어서 그렇지 뭐 일억 달러가 넘는다, 필 미켈슨 같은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일억 달러가 넘는다 하는 것들은 사실이죠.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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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필 미켈슨은 또 기사에 쓰셨지만 그 친구가 약간 그 도박으로 돈을 좀 날려서 그런 선택을 했고, 필 미켈슨은 너 이제 나이가 또 거의, 거의 챔피언, 아, 칠십 년생인데 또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천구백칠십 년생이에요. 그러니까 그 오십 세 이상이 가는 이제 시니어 투어, 그러니까 그 공식 명칭은 이제 챔피언스 투어죠.
네. 네.
피지에이 챔피언스 투어인데 거기서 벌써 우승도 몇 번이나 했어요.
그쵸.
음. 필 미켈슨은 사실 옛날부터 정상급 선수들만 따로 뛰는 그런 리그가 있어야 한다는 주장을 공석과 사석에서 자주 하던 일종의 이제 골프계의 엘리트주의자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음.
피지에이 투어를 비롯해가지고 세계 골프는 타이거 우즈랑 나 같은 스타 선수들 때문에 먹고 살고 돈을 버는데, 그거를 그 기여한 공로가 크지 않은 선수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나눠 갖는 게, 응?
네. 어,
그건 그거대로의 옳지 않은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엘리트주의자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아, 그럼 그건 제가 조금 오해를 했네요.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돈을 못, 못 벌었다.
음.
<laughs> 그래서 이 제의에 갔구나.
음.
이렇게. 왜냐하면 리브 골프를 갔다라고 하는 순간 그 한 이 년 전에 이제 출범할 당시에 정말 순수하게 돈을 선택했다라는 개념으로 막 갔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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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금액이 거의 다 막 천억 이상이니까 누가 안 가겠어.
그렇죠.
꼴찌도 돈을 주는 리그인데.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그리고 뭐 봤더니 컷탈락이 없는데 어, 나 같아도 가겠어.
그리고 컷탈락이 없고요. 음, 음,
뭐 더 이상 피지에이에서 이루고 싶은 게 없는 선수라든지 뭐 아무튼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뭐 못 갈 이유가 없어라고 한 선택이 돈만 선택했다라고 약간 왜곡되게도 좀 기사화가 되기도 했었는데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반도체, 갑자기 반도체 <laughs> 이야기인데요. 영과 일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 그러면은 영이냐 일이냐 라고 했을 때 필 미켈슨이 그 당시에 돈이 급하고 돈이 필요해서 한 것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음, 돈이라는 게 이제 그 주요 포커스지만 사실 그 리브 골프의 아이디어는 그렉 노먼하고 필 미켈슨 두 사람이 그 사우디 펀드 돈을 대겠다는 그 이제 전주들과 함께 같이 상의해서 만든 하나의 그 리그고 포맷이에요.
어, 상, 상, 정황상 사실은 어, 어, 아, 아, 그러면 주체가 됐던 게 맞네요.
어. 그렇죠.
그쵸?
예.
네.
우리가 원래 그 앤서니 킴 이야기를 하기로 했었는데 일단 멀리 지금 <laughs> 돌아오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뭐 전 세계 골프계의 가장 큰 핫 이슈가 그 피지에이 투어와 리브 골프의 뭐 합병 혹은 합병이 진짜 되느냐 안 되느냐.
<laughs> 네. 네. 어, 합병이 된다는 거 아니었어요?
그렇죠. 작년 유월에 삼자 합병을 하기로 선언하고 작년 십이월까지 합병의 그 마-, 세부적인 마무리 절차를 끝내기로 했어요.
삼자 간에, 네. 네. 그 피지에이 투어도 시즌이 달라졌잖아요. 그냥 일월부터.
그렇죠. 올해부터, 어, 올해부터.
예. 그것도 이제 그들의 어떤 거 다 이제 고려해가지고 맞춰주고 한 게 아닐까요?
음, 이 피지에이 투어하고 리브 골프의 그런 대결 국면은 사실은 이제 거대한 이제 전환점을 앞두고 있어요. 원래 작년 십이월까지 그 계약을 마무리 짓기로 했어요.
음.
그런데 피지에이 투어는 그 에스에스지라는 그 스포츠 인베스트먼트 그 그룹하고 삼십억 달러 투자 계약을 맺어가지고 피지에이 엔터프라이즈라는 회사를 만들어요.
아, 그것도 봤어요.
음.
네네네. 어.
그리고 이 리브 골프는 이제 삼자 합병을 하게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데 갑자기 욘람에게 삼억 불에서 육억 불 가까운 그런 그 계약금을 주고 선수를 영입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마지막 삽바싸움, 마지막 막 이 힘대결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세 단체, 사실 그 디피 월드 투어, 옛, 그러니까 옛날에 유러피언 투어는 여기에서 이제 그 피지에이 투어의 어떻게 보면 하부기관처럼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지에이 투어와 피아이에프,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이렇게 양자 간의 통합이 이제 중요한 이슈인데요.
음.
그 작년 유월에 합병하기로 선언했을 때 큰 약속의 얼개는 이런 거였어요.
네.
피지에이 투어가 피지에이 투어의 그런 그 그동안의 정통성과 역사, 리그를 운영하는 기본 포맷으로 존재한다. 플랫폼으로 존재한다.
음. 네.
음. 리브 골프가 속한 피아이에프는 피지에이 투어를 후원하는 독립적이고 독보적인 그런 그 투자자의 지위를 허용한다. 그래서 그때 삼십억 불 이야기가 나왔어요.
오.
근데 갑자기 이제 피지에이 투어가 다른 그 미국에 기반을 둔 투자 자문 컨설팅 회사에게 삼십억 불을 받기로 한 거예요.
오. 음. 네.
그 얘기는 뭐냐면 피지에이 투어가 굉장히 그 고단수의 전략을 쓰고 있는 게 아닌가.
음.
그러니까 피아이에프가 어떻게 보면 독점적인 투자자로서의 독점적인 지위를 갖게 된다고 그러면 아무리 피지에이 투어가 겉으로 이렇게 이름을 내건다고 하더라도 그 상당한 소유권이라니까 지분에 있어서는 피아이에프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
네.
그거는 좀 피하고 싶다 하는 게 피지에이 투어의 입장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피아이에프로서는 피지에이 투어가 저렇게 자꾸 딴 마음을 품은 것처럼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응징할 수 있다.
와.
우리는 언제든지 그 피지에이 투어의 정상급 선수들을 우리는 다 데려갈 수 있다는 그런 각오를 한번 보여준 게 아니었나 싶어요.
음. 어, 네.
근데 이제 곧 삼월 이 피지에이 투어가 이제 주최하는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이 마무리되고 그 기간에 아마 그 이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하고 굉장히 이렇게 긴밀한 협의가 이루어질 거라는 관측이 있어요, 지금.
아. 네.
그래서 삼월 말까지 하기로 한 그런 합병 절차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곧 결말이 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게 마스터스 사월 초에 열리는 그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그가 굉장히 그 세계 각국의 골프 단체라든지 또 골프계의 중요 인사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예요.
나, 아, 그렇기도 하겠다.
네.
네.
음, 적어도 그 시점까지는 결론을 내지 않을까.
음.
근데 어느 쪽인지는 사실 알 수 없어요. 이 힘대결을 벌이는 것만 봐가지고는 야, 저러다가 합병 선언을 철회하겠다 하는 이야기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요.
와. 네. 맞아요. 이게 뭐 불과 지금 이천이십이 년, 그쵸?
그, 음.
그때부터 일 년은 정말 진통을 겪었고, 그 이후에는 막 이 선수들 절대로 피지에이 못 돌아온다 이러면서 막, 그 막 잡음들이 진짜 많았는데 한 이 년 지났더니 순식간에 또 뭐 벌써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제가 기, 기자님이 쓰신 기사를 몇 개 읽다가 너무 결론이 안 나길래 <laughs> 읽다가 말았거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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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읽다 말았는데 이렇게 설명을 들으러 왔는데 듣고 있어도 결론이 없는 거 보니 삼월 말에 알 수 있는 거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도 알지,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음.
근데 우리가 볼 때는 피지에이 투어도 이렇게 서로 결별하는 수준까지는 그렇게까지 피아이에프를 흔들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아, 안 됐다. 네.
왜냐하면 계속 돈 대결로 가면은 피지에이 투어도 한계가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피아이에프도 사실 뭐 골프에 이렇게까지 돈을 쓰겠냐라고 할지 몰라도 지금까지 쓴 돈만 해도 어마어마하고, 근데 지금까지 쓴 돈이 거의 그 초기에 리브에 투자한 돈의 이자로 운영되는 돈이거든요.
벌써. 음, 야, 진짜 원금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원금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만약에 피, 사우디 국부펀드가 피지에이 투어에 진짜 앙심을 품고 막 삼 년, 오 년 이렇게 장기전으로 가면은 피지에이 투어 전체를 운영하는데 경비가 너무 상승하게 되고 굉장히 그 뭐 사우디 국부펀드를 비롯한 여러 투자자들을 그렇게까지 자극하려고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gasps> 그러니까, 네. 음, 음, 네. 네.
다만 지나치게 피아이에프에 의해서 이 피지에이 투어가 좌우된다 하는 그런 인상은 반드시 벗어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지는.
맞습니다. 뭐 이게 저희가 뭐 골프 팬으로서 아니면 골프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지금 이런 알력 싸움을 지켜보고 있는데, 아, 저 정도 돈을 가뿐하게 쓰는구나 해서부터 전 놀랐고, 지금 말씀 주신 거 보니까 그냥 이자로 놀았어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를 좀 지켜보는 게 한국 골프에도 또 나비 효과처럼 뭔가 영향을 주긴 하거든요.
그렇죠. 어, 큰 영향이죠.
그래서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정도로 심도 깊게 팔로우를 하고 또 말씀해 주시는 분은 이 학수고대 골프밖에 없지 않을까.
음. 음.
<laughs> 끝까지 지금.